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읽어준 남자 차일남입니다. 엔진미션 육 개월 보장 씨피오티브와 함께하고 있고요. 네, 이번 영상은요, 어, 저희가 갖고 있는 매물 중에서 어, 삼백만 원대 자동차 소개시켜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자동차는요, 쉐보레 아베오 사 도어 일 점 사 터보 LS 고급형입니다. 네, 이 차는 삼백십만 원, 어, 연식은 이제 이천십오 년식인데, 네, 주행거리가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이고요. 흰색 모델입니다. 외관상에도 보면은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제 흰 차임에도 불구하고 기스난 흔적도 없고요. 네, 아주 잘 관리된 차인 것 같습니다. 네, 내부도 한번 볼게요. 내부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고, 핸들은 또 이렇게 커버가 잘 돼 있네요. 네, 여성분들이 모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계기판 보이고요. 안에도 깔끔하게 잘 보이고요. 네, 또 바닥도 깨끗한 것 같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있고요. 총 주행거리 십사만 사천구백칠십일 킬로미터고요. 네, 다른 이상사항은 네, 없고요. 근데 사고 이력도 없고, 단순, 어, 단순 수리는 여기 이제, 어, 프론트 펜더랑 라디에이터 교체한 이력이 있네요. 쭉 내려가 볼게요. 이센 우유가 조금 있고, 어, 오일도 조금 leaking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수리를 하면은 네, 문제없이 탈 수가 있습니다. 이 차는 시월 십일일부터 입고가 돼서 출고가 가능하고요. 다음 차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 차는 똑같이 삼백십만 원대에 어, 쉐보레 스파크 LPGi L이고요. 십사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십일만 삼천육백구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외관도 하얀색, 네, 스파크답게 굉장히 컴팩트하면서도 네, 매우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계기판 보이고요. 안에 보면은 이제 내비게이션 달리 있고, 어, 핸드폰 거치대 걸려 있고요. 여기 보면 컵홀더 있고요. 네, 룸미러, 그다음에 앞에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뒤에 카메라 보이고요. 네, 트렁크가 있습니다. 엔진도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성능 점검표 한번 볼게요. 네, 여기는 앞에서 보셨다시피 십일만 삼천육백구십칠 킬로미터 고, 네, 수리 이력은요, 여기 앞에 프론트 펜더 교체 이력이 있어요. 네, 세부 상태 보면은 불량이 따로 없고요. 네, 특이사항 없습니다.
보면은 점검이 다 완료돼서 십일월 삼일부터 이제 출고가 가능한 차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차는요, 네, 르노의 에스엠쓰리 이 점 육 에스이 플러스 차량입니다. 이전 차량이 이십, 이십만 원 더 올라간 삼백삼십만 원대 매물이고요. 이십사 년식 십육만 팔천백십이 킬로미터. 한번 차량을 보면요, 여기 이렇게 회색으로 잘 돼 있고요. 네, 매물이 참, 네, 고급진 느낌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내부를 보면요, 어, 이렇게 또 취향이껏 잘 꾸며 놓으셨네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핸들 커버 잘 돼 있고요. 네, 계기판 문제없이 잘 나오고요. 또 보면은 기본적인 세팅 잘 돼 있습니다. 이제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 네, 블랙박스도 잘 돼 있고요. 에어컨 준비되고 내비게이션 돼 있고요. 엔진도 보여드렸고요. 바퀴도 보여드렸습니다. 성능 점검표 한번 볼게요. 네, 십육만 팔천백십이 킬로미터. 어, 사고 이력이랑 네, 단순 수리 이력도 없고요. 굉장히 깔끔한 차입니다. 불량인 상태 없습니다. 차량도 점검이 다 완료돼서 어, 십일월 이십일일 지금 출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량 보여드릴게요. 차량도 같은 가격대에 쉐보레 크루즈 사 도어 이 점 영 디젤 LTZ 플러스입니다. 차량도 이천십사 년 모델이고요. 어, 주행거리는 십오만 사천육백사십삼 킬로미터 나와 있습니다. 네, 외관을 보면은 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 내부도 청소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보면은 후방 카메라 돼 있고요. 커버가 쓰여 있어서 정리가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핸들 보여드렸고요. 네, 조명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요. 옆에 있는 계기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타이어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엔진도 보여드려야죠. 차량은 지금 주행거리가 십오만 사천육백사십삼 킬로미터 나와있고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어, 사고 이력은 없는데 앞에 이제 프론트 펜더 이 앞에 이제 여기를 교환하는 이력이 있네요. 내려가서 세부 상태 보면은 불량 상태 없고요. 네, 차량도 시월 이십삼일부터 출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도 쉐보레 어메이징 크루즈 사 도어 이 점 사 터보 LTZ 모델입니다. 가격은 삼백삼십만 원 동일하고요. 이천십오 년 모델이고 칠만 사천 킬로미터 마일리지 쌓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고급진 클래식한 느낌이 있는 차네요. 네, 내부도 한번 볼게요. 네, 차량도 내부와 외부가 잘 어울리는 네, 그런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핸드 커버가 다 되어 있고요. 계기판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핸드폰 거치대랑 그다음에 기본적인 어, 세팅들 다 되어 있어요. 보시면 내비게이션 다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 네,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원터치 세이프티, 선루프 달려 있습니다. 엔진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었고요. 타이어도 깨끗합니다. 네, 차량도 보면은 마일리지 십칠만 사천칠백칠십구 킬로미터 있고요. 어, 특이사항은 없고, 이 차량은 사고 이력이 있는데 앞에 보시면은 후드, front fender, 도어, 그리고 트렁크 lid랑 라디에이터 서포트 거의 다 교체를 해서 네, 문제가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또 보면은 불량 상태 없고요. 네, 차량도 십일월 십사일부터 출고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삼백만 원대 매물 다섯 대 보여드렸어요. 네, 지금 저희가 이거 말고도 엄청 좋은 매물이 많거든요. 네, 앞으로도 어, 계속 매물 보고 싶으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